장로님 지갑 꺼내시. 내가 만 원만 필요하다고 했는데 삼만 원 있어야 돼. 있어요? 있어요? 예. 저기 선율이 주세요. 선율이 친구 세 명 데려왔어요. <laughs> 야, 선율아, 가서 받아. 장로님한테. 저기 장로님 얼른 주세요. 아, 이러다가 장로님들 교회 안 오시는 거 아니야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가 작동을 멈췄습니다. 그래서 순간 긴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육 개월 전에도 한번 멈춰서 서비스 센터에 갔었습니다. 어, 서비스 센터 직원이 말했습니다. 이거 기종이 아주, 아주 오래된 거라 부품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혹시 고장 나거들랑 일리 오시지 마시고 동네 서비스 센터로 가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근데 또 멈춘 거예요. 근데 그 컴퓨터에는 교인들 사진 연도별로, 그 다음에 교회 사진 연도별로 행사별로 해가지고 <laughs> 쫙 정리해 놨습니다. 또 여러분들 대표기도 하시는 동영상, 헌금 찬송하는 동영상 따로 분리해서 쭉 그 날짜별로 해서 정리해서 저장해 뒀습니다. 아이고, 다 날아가면 어떡하지? 걱정됐습니다. 근데 다행히 서비스 센터에 갔더니 또 제대로 작동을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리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청원 목사님에게 외장 하드 하나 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상엽이한테 컴퓨터, 그러니까 문서 작업하고 뭐 교회에서 쓸 수 있는 좋은 거 하나 추천해 달라고, 그 다음에 기본 프로그램 다 옵션으로 깔려 있는 것 달라고 했습니다. 자, 추천해 달라고. 그랬더니 두 개를 해줬어요. 하나가 이제 삼성 건데 그 백만 원, 또 하나가 조금 작은 회사인데 한성인지 뭐 어디 거예요. 예? 그건 육십만 원. 똑같은 기종이래요. 똑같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삼성 건 뭐 합니까? 들고 쪼르르 가면 언제나 서비스 받을 수 있죠. 한성 건 이 년 동안은 그 기사가 와서 서비스를 해준대. 근데 그 다음부터 고장 나면 택배로 보내야 된대. 응? 그러면 이제 고쳐가지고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청원 목사님한테 말했습니다. 이거 목사님이 쓸 거니까 둘 중에 하나 고르십시오. 그랬더니 이청원 목사님이 삼성 걸로 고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구입해 놨습니다. 잘한 거죠. 예? 그죠? 전문가 아닌 다음에야, 그죠? 문제 생기면 바로 고쳐주는 곳이 좋지요. 어, 컴퓨터를 서비스 센터에 맡겨야 할 경우가 있듯이 사람들도 종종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에게 종종 기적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어, 잘못된 길로 가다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처할 때 있습니다. 아무리 사방을 둘러봐도 길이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때죠. 능력이 다 소진됐어. 내가 어찌할 방법이 없어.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고 기적이 필요한 때입니다. 기적이 꼭 필요한 순간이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 길을 향해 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다시 인생길 가게 하시는 것. 그것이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저기 표적이라고 했습니다. 표적 보여주시고. 표적. 한자로 겉표 자취적입니다. 공동번역은 기적, 표준 새번역 표징, 현대인의 성경 기적, 그 다음에 영어 성경 킹제임스 버전과 New International Version에는 사인으로 번역했습니다. 저는 표적이 제일 마음에 <laughs> 듭니다. 표적, 겉으로 드러난 흔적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물고기 잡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 물고기 잡는 도구가 귀했습니다. 맨손으로 잡을 때가 많죠. 맨손으로 잡기 좋은 것 중에 두 종류를 잡으면 미꾸라지와 모래무지입니다. 잡아보셨습니까 혹시? 미꾸라지는 진흙이 있는 그 개울에 있고 모래무지는 바닥이 모래로 되어 있는 곳에 있습니다. 이놈들이 도망을 갑니다. 그럼 어떻게 가느냐? 착착착착착. 그러니까 자기 일로 갔다 저리 갔다 막 하다가 미꾸라지는 그 진흙 속으로 숨습니다. 그러니까 잘 추적하다 보면 살짝 이렇게 진흙이 올라와 있어. 미꾸라지가 숨은 곳에는. 그러면 이제 가가지고 어디가 머리 쪽인가 해가지고 딱 잡습니다. 모래무지도 똑같습니다. 이놈들이 착착 막 도망가, 여기저기 막 도망갔다가 한 곳에 딱 모래 속에 숨어요. 근데 보면 표시가 납니다. 그냥 지나가면 모르지만 이놈이 도망가는 모습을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추적하면서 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왜? 겉으로 드러난 징조가 있기 때문에. 옛날에 수련회 그 용두해수욕장으로 갔었습니다. 임복봉 권사님이 조개를 쌀푸대로 한 푸대를 잡아가지고 오셨어요. 혼자 가서. 그래서 그거 가지고 다음날 거기 간 사람들이 다 그냥 삶아가지고 칼국수 끓여 먹었습니다. 어떻게 잡았냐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조개를 잡더래. 근데 권사님 눈에는 조개가 하나도 안 보이더래요. 그래서 물어봤대. 그랬더니 거기 이제 주민들이 잡는 거예요. 밤중에. 그 뭐야 바다 그 흙 위에서 뻘 위에서 막 굴러, 굴르면 <laughs> 조개가 올라온대. 예? 그래가지고 막 주웠대. 근데 뭐 너무 잘 잡히니까 물 들어오는데도 그냥 막 잡은 거예요. 그날 잘못하면 우리 임복봉 권사님 다시는 못 볼 뻔했어요. <laughs> 어? 그게 이제 징조죠. 근데 바닥을 막 굴, 굴러서 잡는 건 저는 그, 그 조개는 그 다음에 못 잡아봤어요. 이제 굴르면 표시가 나는 조개는 먼저 개조개라고 있습니다. 그럼 굴르면 이놈의 물을 칙 하고 싸요. <laughs> 그러면 거기 이제 캐면은 개조개는 한 이만합니다. 응? 개조개가 나옵니다. 조개도 종류별로 흔적이 있습니다. 어떤 놈은 그 팔자 모양으로 구멍이 되고, 어떤 놈들은 열쇠 모양으로 구멍이 되고, 어떤 놈들은 그냥 움푹 팽겨 있고. 예? 그래서 그게 뭐예요? 표적이죠. 이런저런 흔적을 추적해서 뭐를 찾는 거죠. 자, 표적은 뭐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자, 영어 성경은 뭐라 그랬어요? 사인. 여러분, 사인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야구 경기에서 더그아웃이라고 있죠. 감독과 선수들이 들어있는 그, 그 안에서 감독이 사인을 보냅니다. 어? 야, 너 지금 뛰어. 아니면 수비수들 이제 일일이 옮겨. 그 투수한테 야, 이번에는 무조건 사구 보내. 너 도루해. 이번에는 스퀴즈다, 번트다. 선수들은 감독이 보내는 사인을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그거 안 보면 선수 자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감독이 내린 지시를 철저하게 실행해야 됩니다. 자기의 계획과 상관없이, 자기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표적, 사인을 우리한테 보내신다는 거예요. 야, 너 글리 가면 안 돼. 너 일리 가라. 너 이거 해. 그러면 그것을 따라가는 게 성도죠. 근데 이 사인에서요, 영에 속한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의 구분이 있습니다. 뭐요? 죄의 사인을 기가 막히게 잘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 못된 짓은 어떻게 그렇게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서 잘하는지. 예? 그거 뭐요? 어두움의 사인에 민감한 사람. 근데 우리는 뭐요? 그 사인은 잘 몰라. 둔해, 멍청해. 근데 어떤 사인에 민감해야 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인. 사랑하라는 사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라는 사인. 표적이 뭐했다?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의 사인, 빛의 사인을 온전히 느끼고 그 사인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십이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아멘. 기사. 기사 보여주세요. 뭐요? 한자로 기이한 일. 공동번역, 표준새번역, 현대인의 성경은 모두 뭐요? 놀라운 일. 영어 성경은 원더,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사를, 기이한 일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 하나님의 특별 서비스예요. 예? 우리가 물건 사잖아요. 좋은 물건 사면 어떻습니까? 전화와. 예? 아, 그거 사용하시는 혹시 불편한 점 없으십니까? 예? 그러고 뭐해? 혹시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십시오. 즉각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서 서비스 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해? 기, 기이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응? 어, 이게 뭐지? 그건 뭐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지금이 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부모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부모는 부모가 된 순간부터 뭐 합니까? 자녀를 위해서 서비스하는 존재예요. 애들이 커서 나 분가를 해도 뭐해? 그때는 뭐, 뭐 하는 기간이요? 애프터 서비스입니다. <laughs> 예? 그죠? 지들이 살다가 아, 엄마 아빠 하면 뭐해? 언제든지 득달같이 달려갈 준비가 돼 있죠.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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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뭐 해줄까? 근데 또 하나는, 근데 부모는 그 서비스가 영원할 수 없죠. <laughs> 언제까지만 가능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만 가능하죠. 근데 하나님의 서비스는 뭐하다? 영원하다. 예? 예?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하늘나라에 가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다는 거 온전히 믿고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저앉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니까. 그게 여러분들 인생의 전제 조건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본문 다시 읽습니다. 시작. 아멘. 자, 민간에, 우리말로 좀 애매해요.
민간에. 영어 성경 뭐라 그랬어요? Among the people, 백성 가운데. 공동 번역에는 백성들 앞에서, 표준 새번역에 백성 가운데서, 현대인의 성경 사람들 가운데. 뭐요? 교인들만 있는데 이런 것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민간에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세상 사람들 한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 건물 이 층에 세를 얻어서 개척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교인이 안 와요. 그러다가 어느 날 누가 왔어. 거지가 왔습니다. 목사님이 오백 원을 줬어. 그랬더니 거지가 섭섭한 표정을 지으면서 적다고 안 받는데 목사님이 열받았어요. 거지의 멱살을 붙잡았어. 그리고 부엌으로 끌고 갔어. 쌀독을 열었어. 야, 이놈아, 너 이거 봐라. 이 오백 원이 오늘 라면 네 개 사서 우리 식구 저녁 먹을 돈이야. 근데 그거 주는데 이놈아, 어? 적다고 안 받아? 그랬더니 거지가 아이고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그러고는 또 그 오백 원 안 받고 그냥 갔어요. 저녁에 거지가 다시 왔습니다. 쌀을 한 자루 갖고 왔어. 애들 과자도 갖고 왔어. 응? 그래서 아이고 이거 며칠은 안, 안 굶겠다. 애들도 과자 아주 좋아했어. 근데 그날이 너무 추웠어요. 목사님이 춘데 그냥 보내기가 뭐해서, 야, 혹시 갈 데 없으면 여기서 자라고, 이 층 건물 예배당 치면 저쪽 옆에 뭐 하나 있으니까 유아실 해가지고 왜 온돌 깔고 이렇게 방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거기서 자라고 그랬어. 어, 그랬더니 거지가 또 거기서 잤습니다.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 저녁 때만 되면 거기 와서 자는 거예요. 가끔가다 쌀도 한 자루씩 가지고. 근데 이 거지들도 유니폼이 있답니다. 아침에 나갈 때는 이게 다 떨어지고 더러운 거 옷 입고 간대요. 그랬다가 가서 일하고 이제 <laughs> 저녁에 들어오면 깔끔한 옷으로 갈아입는데. 그 다음에 애들 과자도 사오고. 그러니까 애들이 거지, 그 아저씨가 저녁 때 안 오면 잠도 안 자고 기다린대. 거지 아저씨 오기를 과자 얻어 먹으려고. 그러다가 봄이 돼가지고 거지가 어느 날부터 안 오더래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laughs> 교인들이 막 오기 시작하더래. 저 그걸 읽으면서 두 가지 생각했습니다. 아, 그 거지가 엘리야에게 까마귀가 있었듯이 <laughs> 그 목사님에게 까마귀 같은 존재구나 하는 것. 또 하나는 거지와 함께 살 수 있는 교회이기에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을 그 목사님에게, 그 교회에 맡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늘 푸른 나무 교회가 교회 앞을 지나가는 거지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교회에 들리는 사람들 어떤 교회에서 왔든지 함부로 대하지 않고 소중하게 귀하게 사랑으로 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음? 그럴 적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사람들 가운데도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해서 백성 중에, 백성 앞에서 행하시는데 쓰임받는 늘 푸른 나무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십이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아멘. 자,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어디에 모였다? 솔로몬의 행각에 모였다. 행각이라는 게 뭐냐? 우리로 치면 정자 있죠? 지붕 있고 기둥 있고. 근데 정자에는 뭐가 없어요? 벽이 없죠. 예? 그거 구름산에 가면 정자 있잖아. 오늘 이미경이 구름산에 갔다가 엉뚱한 데로 내려왔대요. 그래서 올라가서 한 뭐 한 두 시간 반 만에 더 걸려서 내려온 것 같아요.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자, 정자, 정자. 행각이라는 건 뭐냐? 정자는 정자인데 길은 정자야. 예? 그래서 지붕과 기둥이 있는 복도, 그런 걸로 생각하면 됩니다. 예? 저기 중국 북경의 그 서태후 그 거하던 궁전이 뭡니까? 거기 보면 그 지붕하고 기둥만 있는 게 있어. <laughs> 네? 어, 그런 겁니다. 어? 근데 이 행각, 행각은 또 위치가 어디냐?
예루살렘의 성전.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니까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성전에서 이방인의 뜰에 세워진 겁니다. 이방인의 뜰. 이방인의 뜰이 뭔가 알죠? 제, 성전 제일 안쪽이 지성소, 그 다음에 성소, 그 다음에 뭐요? 이스라엘의 뜰, 그 다음에 여인의 뜰, 그 다음에 제일 바깥에가 이방인의 뜰입니다. 거기에 세워져 있는 것이 행각이고, 솔로몬의 행각은 그 이방인의 뜰 가운데서 동쪽에 있는 행각을 가리킵니다. 이름이 왜 솔로몬의 행각이냐? 솔로몬 시대에 건, 건축되었던 행각의 일부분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헤롯 성전의 행각에 포함되어 있다는 그 전설 때문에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 솔로몬 행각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곳은 어디냐? 성전 중에서 제일 바깥에 누구도 참석할 수 있는데, 이방인까지도 참석할 수 있는 제일 경건하지 못한, 그러니까 뭐 성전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이방인까지 막 올 수 있는 곳이니까 우리로 치면 저 주차장 아니면 주차장 바깥에 정도, 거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거기서 뭐요? 모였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탄절 잔치를 광명 시민회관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안 믿는 친척, 안 믿는 친지들, 친구들 초대장 보내고 광명시에 프랑카드도 걸고 광고도 하고, 그러고 전교인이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다 출연자 돼가지고 저기서 성탄절 행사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본문이 지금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체육대 그럼 어디서 했으면 좋겠어요? 광명실내체육관에. 예? 그 다음에 우리끼리 하다가 뭐에 다른 사람들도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만들고, 예? 거기 오는 사람들 다 간식도 주고 기념품도 주고. 저는 못했지만 이청원 목사님 꼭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야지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십이 절 시작.
아멘. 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는데 뭐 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일어났다고 했어요. 현대인의 성경은 사도들을 통해서, 표준 새번역 사도들의 손을 거쳐서. 근데 공동번역은 좀 이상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공동번역. 자, 읽습니다. 시작. 네. 이 공동번역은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사도들이 그걸 행했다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그냥 이해하기 쉽게 번역을 해놨어요. 자, 이 본문만 사도들의 뭐를 통해서? 손을 통해서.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습니다. 사도들의 입을 통해서 아니라 손을 통해서요. 입에서 나오는 말보다 손을 통해서 드러나는 행동과 삶과 인격을 통해서 표적과 기적이, 기사가 많이 나타났다 하는 말씀. 우리 이청훈 목사님, 이국희 전도사님의 말씀은 물론이고 행동과 삶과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지난 목요일 상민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나 꿈 꿨어. 무슨 꿈? 아빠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빠를 막 찾았어. 그랬는데 그 아빠 잠바가 있는데 그 밑에 보니까 아빠 해골이 있는 거야. 그러고 좀 멈췄다 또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교회 갔더니 아빠가 교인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그 말을 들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 마음이 아팠습니다. 둘째, 아, 상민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죽을까 봐 걱정하는구나. 셋째, 나와의 좋은 추억 때문에 교회에 가고 또 예수님께 가겠구나. 넷째, 내가 상민을 돌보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상민을 돌보시는구나. 다섯째, 상민의 꿈은 하나님이 상민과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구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늘 푸른 나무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 가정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들을 통해 백성들 가운데 백성들 앞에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저희 늘 푸른 나무 제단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푸른 나무 성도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붙잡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